안녕하세요. 우리 구디 여러분 이디입니다. 요즘 날씨 너무 좋죠? 근데 또 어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딱 입기 좋고 조금 지나면 놓치기 쉬운 아이템 딱 감이 오시나요? 저 이디가 아주 좋아하는 아이템이기도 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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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자켓이여라. 가죽 아이템이라고 하면은 약간 깔랑하고 노는 느낌, 또 락 스피릿의 감성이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다면 요즘은 뭐 데일리 룩으로도 많이 입고 한두 아이템은 다 가지고 계시죠? 아닌가? 또 몇 시즌 전에는 가가 패션, 레이디 가가가 아니라 가죽에 가죽을 입는 가가 패션이 살짝 멋있긴 한데 우리 아중녀들이 입기에는 뭔가 부담스러워. 삼월의 날씨는 정말 오락가락하니까 날씨가 추우면 이너로 따뜻한 니트와 같이 입으면 차가운 가죽과 따뜻한 니트의 궁합이 아주 좋고요. 봄 분위기도 내고 저처럼 있는 사람, 배가 있는 사람은 요즘 유행하는 비스티에랑 쌈박한 니트 조끼랑 입으면 음 너무 이쁘죠. 또 갑자기 날씨가 더우면 가벼운 셔츠, 티셔츠, 탱크탑 등과 입으면 베이직하고 시크하고 시원해 보이죠. 처럼 겹으로 컬러감을 준 것도 너무 이뻐요. 우리 구디들 참고하세요. 또 봄이니까 이런 타이 블라우스에 캡 모자로 시크하고 캐주얼한 룩을 연출해도 아주 멋지죠. 우리 아중녀들에게 어울리는 가죽 핏은 이런 정핏이 가장 좋고요. 또 요즘 많이 보이는 이런 오버핏도 있고 또 요즘 핫하고 키작녀들에게 아주 좋은 크롭 길이 자켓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버핏은 멋스럽고 트렌디하지만 자칫 잘못 입으면 한 덩치 하는 사람은 두 덩치로 보일 수 있고 키 작은 사람은 키가 더 작아 보일 수 있어요. 블랙 자켓, 화이트 이너, 중청 바지는 데일리룩의 정석이에요. 이래저래 아주 모르겠다 할 때는 정석대로 입으세요. 그래서 상비형, 상체 비대형 너무 갔나? 상체 비만형은 이런 정핏에 너무 부풀어 오르지 않는 스타일이 좋아요. 아, 이 두 스타일 너무 이쁘죠? 그레이에 블랙 너무 고급지고 또 브이넥이라 우리 아중녀들의 목선을 길어 보이게 해서 아주 좋고요. 블랙 자켓의 이 연청 바지는 봄에 아주 시크하고 모던한 룩을 연출하기에 아주 좋아요. 키장녀분들은 긴 기장, 특히 엉덩이를 덮는 기장보다는 이렇게 숏 길이, 크롭 길이를 입으면 다리가 길어 보여서 자칫 비율이 좋아 보여요. 봄이니까 환하게 화이트 팬츠에 화이트 이너, 블랙 이너로 화이트를 바지로 입으면 훨씬 더 환한 봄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요즘은 자켓 이너가 워낙 다양해서 이런 스트라이프의 산뜻한 봄을 로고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아주 세련되게, 또 잔잔한 꽃 프린트를 넣은 다양한 이너로 매치해서 봄을 산뜻하게 연출하면 아주 좋아요. 또 요 몇 년 아우터 이너로 수지 맞은 탱크탑과 같이 입으면 왠지 더 세련되고 요새 사람 느낌이 물씬 나죠. 확실히 가볍고 캐주얼하고 영한 느낌을 줘요. 또 가죽 느낌 자체가 약간은 터프하고 댄디하니까 이런 체크 셔츠에 넥타이, 아, 요 느낌 너무 이쁘죠. 또 같은 옷 다른 느낌, 선글라스까지 쿨하게 입으니까 음 아주 제 맘에 들어요. 둘 다 너무 시크해요. 찌뽕! 요 스타일 보니까 갑자기 제 대학 시절이 생각이 나요. 제가 패션 학도로서 카고 바지, 넥타이, 지청 바지 등등을 잘 입고 다녔는데 앞에서 못하고 뒤에서 그렇게 욕을 하더만, 아니 왜? 왜? 뭐 때문에? 또 가죽하고 스커트가 은근 잘 어울려요. 이런 롱 맥시 스커트에 배꼽탑, H라인 스커트에 셔츠, 음, 너무 세련되고 길어 보이죠. 또 우리 아중녀들도 입고는 싶지만 잘 안 입어지는 듯한 이런 미니 스커트에 원피스도 오버핏 가죽 자켓이랑 하의 실종 스타일로 입으니까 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우리의 그레이스 언니 음 너무 이쁘십니다. 집업 점퍼 스타일도 이런 여성스러운 주름 스커트, 옐로우 스커트에 브라운이랑 입어도 시크하고 여성스러움이 살아있죠. 또 특히 자라에서 이 가죽 제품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요. 이런 바이커 가죽, 살짝 퍼플랩 느낌의 가죽 자켓, 숏 트렌치 등 확실히 올해도 길이가 짧은 게 대세예요. 그러니까 뭐다? 키장녀들에게 너무 좋다. 이런 큰 포켓이 달린 점퍼나 운동복 느낌의 야구 점퍼 같은 자켓도 있으니까 우리 구디들 참고. 코스는 또 자라와 약간 다른 확실히 모던한 크롭의 와이드 팬츠, 또 더 크롭의 와이드 팬츠, 또 더 더 많아진 아웃 포켓의 가죽 자켓의 시스루 스커트로 요즘 유행템을 아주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준비를 했어요. 인형놀이 컨셉을 같은 아이템 다른 느낌으로 준비를 했어요. 나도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도 구독, 좋아요 안 했으면 일단 누르고 오라이. 가죽 크롭 자켓, 베이직한 자켓, 오버핏 자켓으로 멋진 인형놀이 세계로 갑시다. 봄이니까 이런 컬러감 좋은 반팔 스트라이프 라운드 니트, 음, 너무 이쁘죠? 이쁘면 뭐야? 입어야지. 암. 여기 아주 잘 어울리는 화이트 데님 팬츠, 게다가 옆선에 찡이 박혀있는 요 놈을 딱 입어주면 음이 벌써 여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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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봄. 니트가 얇으니까 바지 안에 넣어 입으면 뭐다? 벨트. 실버 버클이 포인트인 요 벨트를 딱 매치하고 여기에 크롭 자켓을 딱 입어주면 음, 너무 깜찍하지. 여기에 키높이 화이트 스니커즈를 딱 신어주면 너무 예쁘죠? 봄에도 화이트 팬츠, 여기에 부드러운 베이지 컬러 빅 가방을 딱 들어주고 같은 느낌의 브라운 선글라스를 딱 써주면 음, 말해 뭐해, 너무 멋지지. 너무 젊어 보이는데 근데 난 만족하지 않아. 그래서 이 백설기가 생각나는 하얀 캡모자를 딱 써주면 뭐야, 나만 젊어지는 거야? 그래서 믿음을 받아야 되는 거야? 음, 그럼 받지 뭐. 이번에는 같은 자켓을 여성스럽게 입어볼 거야. 그래서 이런 샤방방 도트 블라우스 and 리본이 달린 예쁜 블라우스를 딱 입어주고 이게 살짝 비치니까 이런 니트 뷔스티에를 살포시 딱 입어주고 요 분위기 아주 잘 어울리는 베이지 주름 스커트를 딱 입어주니까 어머나 누구세요? 너무 사랑스럽잖아. 여기 아까민키로 이 크롭 자켓을 딱 입어주면 black and 베이지가 살아 숨쉬는 컬러 삼월에 딱이여라. 여기에 신발은 이 분위기에 너무 잘 어울리는 요 앞코 블랙 메리제인 딱 신어주면 어 너무 애려지는 거야. 못 알아듣나? 어려지는 거 아니야? 그럼 요런 호피 no no 표피 leopard shoulder bag을 딱 들어주면 너무 잘 어울려서 놀래 자빠지는 거야. 근데 난 메리제인 너무 싫어 하시면 이런 베이지 스니커즈로 딱 신어주면 더 시크해지고 영해지는 거예요. 메리제인이든 스니커즈든 뭘 신어도 예뻐. 이번에는 구멍이 숭숭이 아닌 송송 살짝 텍스처가 느껴지는 이 얄딱구리한 폴로 니트를 딱 입어주고 이게 아주 쫀쫀하니까 나의 배를 가리는 이런 데님 다리다리 끈다리 비스테를 딱 입어주면 그 어찌하니 이쁠 소냐. 퍼펙트 퍼펙트하게 가리네 내 배를. 너무 좋아. 이런 아이템은 놓치지 않을 거예요. 특급 칭찬 할 때 하더라도 이 바지를 입어야지. 여기에 너무 찰떡처럼 잘 어울리는 이런 롤업 데님 바지를 딱 입어주고 이런 베이직한 가죽 자켓 딱 입어주면 은근 고급스러우면서도 영하면서도 세련되면서도 좋은 느낌은 다 들어가. 여기에 색감이 좀에 들어갈까나 생각하면서 이런 레드 구두를 딱 신어주면 톤 다운된 룩에 한 줄기 빛이 아닌 색이 들어가는 거야. 여기에 그냥 발이 시려우니까 이런 잔 스트라이프 양말을 딱 신어주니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애려진 김에 가방은 이런 앙증맞은 레드 포인트가 들어간 가방 딱 들어주면 음 너무 잘 어울려서 미안합니다. 여기가 끝인 것 같이 아니야. 여기에 시크한 블랙 선글라스를 딱 써주면 나 십 년 전으로 돌아갈래. 이번엔 좀 더 산뜻한 봄 느낌으로 이런 맨투맨 프린트 티셔츠를 딱 입어주고 상큼한 봄 느낌을 더 더 느낄 수 있는 이런 새틴 핑크 샬랄라 스커트 딱 입어주면 이미 game over야. 컬러가 너무 좀 강하지 않나를 느낄 새도 없이 이런 블랙 가죽 자켓을 딱 입어주면 컬러가 갑자기 너무 어둡지 않나를 느낄 새도 없이 이런 화이트 핑크 운동화 딱 신어주면 색감이 과하지 않아. 여기에 좀 더 봄 분위기 내기 좋은 이런 핑크 스카프를 딱 매어주면 핑크 순이 되는 거예요. 근데 촌스럽지 않냐? 왜냐? 이런 모던하고 클래식한 화이트 가방을 딱 들어주니까. 여기에 마지막을 장식할 새카만 머리에 그린 화이트 캡 모자를 딱 써주면 아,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어. 이번에는 올 봄 유행 아이템 체크 셔츠를 꼭 입고 지나가야 해. Go go! 여기에 요런 버뮤다 팬츠 딱 입어주고 여기에 loose fit 스트라이프 니트 딱 입어주면 왠지 공부에 관심 없는 오빠 같아. 근데 딱 내 스타일이야. 여기에 이런 오버핏 점퍼를 딱 입어주니 놀기 좋아하는 오빠야야. 근데 날씨가 더워지면 좀 거시기해. 땀이 삐질삐질. 그럴 땐 니트 확 벗어버리고 오빠 느낌 그대로 이런 시크한 넥타이를 딱 매주니까 음 너무 댄디하죠. 근데 그레이는 좀 다크해. 그래서 색감이 느껴지는 요 버건디 넥타이로 딱 바꿔매면 훨 이쁘네. 훨. 또 날씨가 이래저래 추워지면 다시 이 스트라이프 니트를 딱 입어주면 음이 너무 멋지다. 여기에 버건디 로퍼를 딱 신어주고 다리에 바람 들면 안 되니까 이런 땡땡이 그레이 양말을 딱 신어주면 다리가 길어 보여. 여기에 가방은 좀 밝게 아이보리 포켓 가방 딱 들어주고 브라운 그레이 선글라스를 딱 써주면 음 너무 멋져 불어 멋져 불어. 여기까지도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이 분위기 더 up해주는 이런 베이지 캡 모자 딱 써주면 여태까지 이런 멋은 없었다. 화보인가 그림인가 재미있는 인형놀이지. 이번에는 여성스럽게 입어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편안하고 여성스러운 크림 원피스 딱 입어주면 이 자체가 보헤미안의 느낌이 나. 여기에 이것저것 필요 없이 이 자켓을 아까맨키로 딱 입어주면 딱 내 스타일. Simple is the best. 거기에 포인트로 이런 꽃무늬 목걸이를 딱 둘러주니까 음, 너무 잘 어울리네. 봄이로구나. 여기에 이런 독특한 웨스턴 부츠 딱 신어주고 목걸이 이 꽃무늬와 잘 어울리는 꽃 프린트 가방 음 너무 이쁘다. 딱 들어주면 오마나 이런 세련된 봄꽃의 향연이란 이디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난 이 부츠 이쁘지만 너무 부담스러워이 하면 이런 아이보리 웨스턴 부츠 딱 바꿔 신어주면 차분해. 근데 난 이 부츠가 너무 좋으네. 그래서 삼월 봄에 크롭 자켓으로 캐주얼하게 여성 여성스럽게 베이직한 자켓으로 모던하게 산뜻한 봄향기스럽게 또 오버핏 점퍼로 댄디하게 세련되게 꼭 입어보세요. 우리 구디 여러분 잘 보셨나요? 삼월 새롭게 시작하는 새학기, 새 모임, 새 마음으로 가지고 있는 가죽 아이템을 새로운 스타일링으로 요렇게 저렇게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꼭이요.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